자, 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차량 지킴이 카벤져스입니다. 자, 오늘 제가 아침에 너무 바빠가지고 씻지도 못하고 해서 몰골이 상태가 많이 안 좋습니다. 그래서 제 얼굴은 안 나오는 걸로 찍겠습니다. 자, 오늘 이렇게 또 에어컨 설치를 해드렸는데, 오늘 차는 스타렉스 캠퍼예요. 현대 순정으로 나온 스타렉스 캠핑카인데 아쉽게도 모든 시설이 다 돼 있는데 지금 에어컨이 안 돼 있으세요. 그래서 사실 지금 이제 6월 달인데 굉장히 지금부터 정말 올 여름도 어마어마하게 더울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래서 이렇게 에어컨 설치를 의뢰해서 해드렸습니다. 자, 캠퍼에다가 스타렉스, 자, 스타렉스에다가 해드렸는데 지금 이 제품은 플루캠프 F200이라는 모델이에요. 그래서 굉장히 지금 아, 시원하다. 예. 여러분, 사실 캠핑할 때 여름에는 사실 캠핑하는 것 자체가 짜증나거든요. 그래서 거의 한 6월 달부터 8, 9월 달까지는 좀 캠핑하기가 정말 짜증나고 힘드신데, 요렇게 에어컨을 하나 설치해 주시면 아주 여름에도 무더운 날에도 여름에도 이렇게 차박 캠핑을 편안하게 즐기실 수가 있고요. 이 제품 굉장히 시원하고 시간당 와트수는 한 40와트 정도 이렇게 되신다고 보시면 되고요. 30와트, 40와트 정도 되세요. 근데 이제 계속 계속 사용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거기에 온도가 이제 내려가면 꺼졌다 켜졌다 하기 때문에 실질적으로는 더 사용하실 수가 있으세요. 금방 조금만 틀어놔도 한 5분만 틀어놔도 아주 금방 시원해지거든요. 그리고 무더운 날씨에도 정말 시원하게 시원하게 쓰실 수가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밑에 보면 콤프, 그 다음에 라디에이터, 팬 여기 밑에 다 들어가 있으세요. 여기에 이렇게 하부에 들어가 있으시고요. 예, 저희 카벤져스에서는 에어컨만 지금 수백 대 단 에어컨의 달인이 있습니다. 우리 카벤져스의 각 전문가들이 있기 때문에 깔끔하고 신속 정확하게 좋은 제품으로 정확하게 설치해 주신다는 장점을 말씀드리면서, 여러분 스타렉스 가지신 분들 주저하지 마시고 카벤져스 연락 주시면 빠른 시공, 정확한 시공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잘 기억해 주세요. 이 제품 굉장히 스마트하고 시원한 제품. 예, 다음에 또 여러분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